사무엘하 이십이 장 사 절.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. 아멘. 나의 하나님이 환난 속에서 건져주시고 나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니 주의 이름을 찬송하나이다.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찾고 찬송할 자로 택하시고 복을 주고 또 주시어 영광의 자리를 허락하시나이다. 이스라엘의 찬송 가운데 거하시는 주 하나님이여, 두 손을 높이 드나이다. 경배를 받으소서. 영광을 받으소서. 사랑의 하나님이여, 높임을 받으소서. 하나님의 이름에는 권세가 있으니 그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마귀의 먼지가 없나이다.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, 그 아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원수들이 놀라고 자빠지니 고양이를 마주친 쥐처럼, 비에 젖은 생쥐처럼 무서워서 도망가나이다. 하나님의 진노가 무서우니 하늘과 땅의 기초가 흔들림으로 원수들이 서있지 못하나이다. 찬양을 받으소서. 내가 새 노래로 찬양하고 즐거운 소리로 찬양하리니 믿음을 더하소서. 기름 부음을 더하소서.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